안녕하세요. 한국바이오뷰티산업 대표 현미희입니다. 저희 회사는 보다 빠른 효과를 희망하시는 고객님들의 니즈를 반영하여 뷰티 디바이스, 미용기기와 천연 원료를 베이스로 한 화장품을 만들어 보다 건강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하는 오오수 브랜드 화장품 회사입니다. 어, 저희 회사는 어, 뷰티, 미용업에 종사하는 기업이 모여서 서로 공동 브랜드를 개발하고 연구해서 좀 더 모든 사람들이 이 좋은 화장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그러한 기업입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는 뷰티 업종에서 종사한 지 지금 거의 이십 년이 넘은 상태인데요. 계속 제가 이 esthetician으로서 업무를 하면서 어, 좀 더 어떤 시술을 하지 않고도 빠른 결과를 줄 수 있는 방향은 없을까? 그리고 에스테틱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러한 노하우를 모든 분들이 활용하시면 어떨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마음 맞는 저희 이사님들과 함께, 어, 좀 새로운, 좀 더 그전에 사용하던 그런 이제 엠티에스보다는 보다 더, 어, 편리하면서 쉽게 홈케어를 쓸 수 있는 그러한 미용 기기, 뷰티 디바이스를 만들고자 하는 마음으로서 저희가, 어, 연구 개발해서 특허도 냈고, 그 용기를 통해서 또 이제 그냥 단순히 바르는 것보다는 좀 더 빠르게 피부로 흡수돼서 효과를 들여서 재생의 가속도를 훨씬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을 저희가 개발해서, 어, 제품도 출시하였고요. 그리고 그 밑에 들어가는 성분은 다 천연 원료를 베이스로 해서 만든 그러한 산양삼과 빙하수의 그러한 소재로서 만든 그러한 화장품을 다양한 시리즈로 현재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사 특허 용기 이 엠티에스 니들은요, 그동안 정말 이십 년 이상 esthetician으로서 계속 여러 많은 고객님들을 접하고 그리고 여러 많은 피부 타입을 접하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사항을 임상을 넣어서 충분히 검토해보고 연구해보고 해서 만든 그러한 용기입니다. 특허도 벌써 나왔고, 이 특허난 용기 밑에 저희가 항상, 어, 원하는 천연유래 화장품, 피부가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러한 원료를 해서 일체형으로 만든 니들이에요. 통상적으로 이렇게 하는 방식을 떠나서 좀 더 내가 원하는 구석진 부위, 이렇게 모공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팔자라든지 코너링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회전력을 포함해서 좀 더 꼼꼼하게 나의 어떤 부족한 부분, 내가 희망하는 부분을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을 그동안 많이 연구해서 편리성을 넣었습니다. 내가 활동하면서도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솔직히 아무리 좋은 제품도 그렇잖아요. 그냥 발랐을 때와 이렇게 직접적으로 피부에 인위적으로 홀을 내서 이 좋은 성분이 들어가서 재생 가속도를 아주 많이 높일 수 있는 그러한 효과가 있어서 보통 다음날, 그 다음날 눈에 띄게 차별화된 그러한 얼굴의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어요. 내가 하면서 느끼면서 보면서 즉각적인 결과를 보면서 하기 때문에 어, 충분히 한 주에 한 번만 나를 위해서 시간을 활용하시면 정말 만족스러운 행복한 그러한 시간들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동안 저희가 제품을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사실 많이 힘들었습니다. 아, 연구 개발하는 과정도 힘들었고, 그리고 금형을 뜰 때도 많이 힘들었고, 특허가 나올 때까지 정말 많이 힘들게 달려왔는데, 사실 막상 이렇게 나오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판매가 안 되는 상황, 그리고 오프라인이 거진 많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사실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저도 지금 열심히 뛰고 있고요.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 오수 많이 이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새로운 브랜드 저희가 또 런칭 준비하고 있습니다. 모넨느예요. 어, 나만을 위한, 나를 위한, 정말 오로지 나를 위한 정말 멋진 화장품 모넨느를 또 준비하고 있으니 정말 많이 이뻐해 주시고 오수 모넨느 많이 예뻐해 주세요. 열심히 하는 모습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같이 화이팅 하십시다.